편집하던 이때가 때마침 생일이었는데 돈 드는 것도 아닌데 생추나 한번 해주고 가실? 댓글 보니 정중하게 설치 방법이 어렵다 하니 겸사겸사 요즘은 손 놓은 스브를 다시 켜본다. 크크크 최근 보니 재밌는 모드도 있던데 참을 수 없지 크크.
이건 좀 짜치네.
Perfect Evade Like O two.
보다시피 회피 시 제로투 모션이 되는 것인데 짬뽕하니 짜치면서 또 재밌는 모드 되시겠다. 이 모드만 설치하면 제로투 사운드는 안 나오기 때문에
Zero to Evade S F X.
제로투 사운드를 지원하는 이 모드도 함께 사용하도록 하자.
Animation Loops. Beep beep I'm a sheep.
간단한 애니메이션 루프 육 종을 추가해주는 모드. 어색함이 없다면 거짓말이고 B급 느낌으로 재밌자고 쓰기엔 좋은 모드. 놀랍게도 보다보면 또 나름 귀여움 크크. 이런 참신 모드는 개추야. 선행 모드가 뭔지 친절하게 적혀있으니 설치만 해주면 된다. 춤 모드와 선행 모드는 이런 식으로 보기 좋고 후에 관리 편하게 그냥 경로 따라 직접 넣어주면 되고, Unreal four 스크립트 시스템의 경우에도 경로 따라 설치만 해주면 된다. 선행 모드인 애니메이션 툴의 경우 메인 파일 종류에 따라 단축키가 다른데 이건 넥서스 본문 페이지를 정독하면 되고, 참고로 내가 사용 중인 건 케이 쓰리 버전이다. 애니메이션 툴 옵션 파일에 보면 barrel jiggle 모드와 호환 패치도 있으니 참고, 이런 부가적인 모드를 설치하기 위해 선행으로 필요한 게 Unreal four 스크립트 시스템인 것이다. 이해했지? 선행 모드 애니메이션 툴을 설치하면 Alt L 버튼을 눌러서 유아이 창을 띄울 수 있다. 여기서 이제 beep beep 애니메이션을 구동할 수 있게 되고, 유아이 창에 보이는 걸 하나씩 눌러보면 카메라 조정, 표정 변화, 포즈 등 가능하니 직접 적용해서 플레이해보도록 하자. 이게 춤추는 걸 멈추는 기능도 있어서 포즈로도 사용할 수 있는 부분이라 유용한 모드 되시겠다.
In-game Nika Victory Animation.
이 모드는 포즈 추가라서 좋기도 하고 덤으로 애니메이션도 good. 이브 옷 입히고 사진 찍고 하는 와이프 게임 특성상 나름 필수 간모드. 니케 디엘씨 플레이할 때 너무 예쁜 우산 포즈가 당연히 추가되는 거겠지 했는데 없길래 아쉬웠는데 이 포즈 하나만으로 설치하기엔 충분한 모드였다. 설치 방식은 앞에 Beep Beep Dance와 동일하게 해주었고 호환성도 문제없으니 함께 사용해도 무방하다. 자, 설치해야겠지? 그나저나 간만에 습을 접속하니 또 또 흥미롭구만.
모래먼지 속에서 작은 손짓이 되길 기도해.
언젠가 닿을 저 하늘에 저
보는 것처럼 기존 애니메이션과 호환도 잘되고 흥미로운 포즈 추가 갓 모드 되시겠다.
Haley Summer Paradise Bikini.
여기서부터는 앞전에 녹화만 해두고 소개는 못했던 모드 몇 가지. 씨엔에스를 지원하고 이 모더의 모드 특성이라면 How do you do 빼꼼이라 진입 장벽이 조금 있는 모드다. 물론 개중에 퀄리티는 또 좋고 디자인도 이쁘니 관심 있으면 찍먹하자.
Tactical Wear.
이 모더 의상은 퀄리티는 이미 검증이라 신뢰에 다운 딸깍 하면 되고 매우 중대한 단점이 있는 게 그것은 그냥 본인 취향 받기라는 것. 이것도 지난 시간에 적용만 해두고 소개는 못했던 모드다. 씨엔에스도 지원하고 색상도 두 가지가 있음. 그 외 추가 옵션으로는 open mind가 되니 으붑. 아무튼 좋은 모드다 추천. 신발이 보면 정말 고해상도인데 이게 취향이 아니다 보니 어쩔 수 없는 것이었다.
Mesh top and bottom.
없으면 서운할 수 있는 매콤 후방한 도초가 모드. 이것은 망사인 것이에요.
의상도 묻혔고 주인장도 묻혔고.
뜬금없이 함께 포함된 하이힐 진짜 너무 낭만 한도초가 이쁘고 맛있고 바람직하니 추천을 해본다. 응, 자매품으로 화이트 색상도 있어. 근데 뭔가 뭔가야 으잇. 그럼 이것도 관심 있으면 찍먹해보길 바랄게. 마지막으로 모티베이션 레조넌스의 스타킹을 제거할 수도 있고 다양한 옵션을 줄 수 있는 씨엔에스 기반 모드.
이제 도망갈 시간인 듯한데.
무더위도 오늘은 한풀 꺾이나 싶은데 다들 건강 조심하고 행복습을 되길 바랄게. 오늘도 좋아요만 부탁하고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찡끝!